저를 너무 친근하게 수진아, 이수진 이렇게 부르길래 너무 섬뜩해서 도망갔는데 저희 직원들도 출근할 때 거의 첩보작전에 가깝다 그러더라고요. 누가 이렇게 있나 보고.
얼굴 봤냐? 예쁘냐? 연예인이네, 막 스토커도 있고 인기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사실은 그거 자체가 진짜 이 차 가해고 스트레스가 되거든요.
법 체계의 아주 큰 함정 일 번이 피해자들이 수사 재판 절차에서 엄청나게 소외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선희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오진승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치과의사 이수진입니다.
수진님 이제 Y가 두 번째 출연이신 거잖아요. 어떤 내용으로 나오셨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알지도 못하는 환자도 아닌 이 사람이 치과 앞에 찾아오고 고양이 납골 함을 올린 사진을 보고 그걸 찾아가가지고 그 훼손하는 장면을 우리 딸한테 인스타 디엠을 보냈어요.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구백구십구 건의 디엠이 저한테도 제 주변 지인한테 다 간 거예요. 저를 심하게 스토킹을 하고 일 년형을 받았는데 감옥에서 저와 주변 사람을 다 죽이겠다고 하는 살해 협박 편지를 보내서 너무 무시무시했어요.
나한테만의 공격이 아니고 가족, 특히 자녀까지 포함된 협박이 사실 피해자한테 되게 감당하기 어렵거든요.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는데, 그리고 예상 가능한 범위도 아닌데, 선생님한테는 사실은 굉장히 힘드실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은 많이 듭니다.
이 편지로 바로 경찰서에 고소를 했어요. 그래서 십 개월형을 추가로 받았고 지금 사월에 출소를 해요.
이번 달이네요.
네. 그래서 이, 이번에 여기 나오는 것도 좀 망설인 게 또 떠들면 나한테 여전히 관심 갖고 있네 이런 생각 들을까 봐 되게 겁나기는 해요. 음. 근데 저는 이 사람을 신고하러 경찰서에 갔을 때 저 같은 사건을 가지고 울고불고하는 이십 대 여성들 많이 봤어요. 육십 다 돼가는 나도 힘든데 이십 대 여, 여자친구들은 너무 힘들겠다 진짜. 진짜 대책이 없더라고요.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좀 목소리가 많아져서 법이 강화되고 이런 피해자가 안 나왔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에 나왔죠.
임용고시를 준비하며 독서실과 원룸만 오고 가던 지난 일월, 그녀의 일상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자취방에 귀가를 했는데 침대에 이상한 액체가 묻어 있었어요.
정체를 알 수 없는 액체로 잔뜩 젖어있는 이불.
아무리 생각해도 영문을 몰랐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지민 씨는 경찰에 신고를 했고 의문의 액체는 국과수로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감식반이 와서 검사를 했는데 남성의 정액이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내가 덮고 자는 이불, 내, 내가 입고 있는 옷, 이런 걸 가해자가 와서 휘젓고 갔잖아요. 그거 다시 못 써요. 피해자들 주거침입 당하면 어떠시냐면 그 집 안에 카메라 같은 거 있을까 봐 그 집에서 다, 자, 주무시지 못해.
하는 사람을 아세요? 라고 했을 때도 저는 모른다고 했어요. 왜냐면 몰랐던 사람이기 때문에. 잡고 보니까 저희 과 선배라는 거예요.
전혀 모르셨어요?
근데 저는 전혀 몰라요. 말도 해본 적 없고 인사도 해본 적 없고 너무 소름이 끼치는 거예요.
지민 씨의 집에 몰래 침입해 정액 테러를 한 남자는 그녀가 다니던 사범대 한 학년 선배 박 씨였습니다. 그는 말 한 번 섞어본 적 없는 지민 씨를 혼자 흠모하다 몰래 미행을 하고 집 비밀번호를 훔쳐본 뒤 범행을 했다고 시인했습니다. 모든 범행을 인정한 박 씨는 주거 침입 및 재물손괴 혐의로 재판에 붙여졌습니다. 그런데 사건 직후 보안이 철저한 오피스텔로 이사를 한 지민 씨에게 최근 또다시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게 아파트 어플리케이션인데 이렇게 초인종을 누르면 이렇게 사진이 찍혀요. 근데 이렇게 보다 보니까 빈 화면이 너무 많은 거예요.
얼굴 없는 방문자의 정체는 그 남자 박 씨였습니다. 확인 결과 남자는 이사를 간 지민 씨의 집을 찾아와 또다시 침입을 했습니다.
저도 이제 이렇게 스토킹을 한번, 그러니까 처음 시작은 직원들은 끝나고 저는 뭐 이렇게 뭐 정리하고 화분에 물도 주고 있었는데 문이 열리는 거예요. 되게 작은 여자인데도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왜 왔냐, 나가라 그랬더니 그냥 아무 말 하지 않고 나가더라고요. 아, 일단은 비밀번호만 바꾸면 되겠지 하고 비밀번호를 바꿨는데 또, 또 열고 들어왔어요. 어.
비번 바꿨는데도?
예. 점심시간에 항상 문을 잠가놓고 나갔다 오는데 점심 먹고 들어왔더니 제 진료실 책상에 뭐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씨씨티비를 돌려봤더니 비밀번호 문 열고 아주 유유자적하면서 쭉 로비를 돌아보다가 가고, 그래서 그때는 또 스토킹 처벌법이 시행되기 한 몇 개월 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체포할 수는 없다 그러시더라고요. 고소하고 했는데 벌금이 이백만 원 딱 나왔어요. 건조물 침입죄로. 저는 그래도 직장이었잖아요. 근데 여기 계신 분은 집이잖아요. 휴식을 취하는 거고 그 무엇보다 안전하고 안락한 공간인데 이 공간에 여러 번 침입을 했고, 더 무서운 건 저도 비슷하지만 나 여기 왔다 갔다 언제든 너를 어, 너네 집에 들어올 수 있어. 자신의 흔적을 남겼다는 게 이 피해자 입장에서는 진짜 공포거든요.
재판을 앞둔 상황에서 또다시 여러 차례 지민 씨의 집을 침입한 남자.
다음 날에 구속영장 기각됐습니다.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나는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누가 봐도 자신을 노린 이 차 범행을 저지른 남자를 또다시 자유롭게 만들어준 현실에 지민 씨는 화가 납니다.
우리나라는 구속이 형사소송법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거나 도주 우려가 있거나 해야 구속이 돼요. 근데 이 사건을 보시면 임용고시 준비하는 분이었으니까 집은 뭐 정기적인 곳에 살고 계셨겠죠. 그리고 자백을 했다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자백을 하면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어요. 증거를 다 인정했다는 소리잖아요. 그리고 반성하고 있으니까 도주 우려도 없다고 보신, 본 거예요. 그러니까 구속 안 해줬던 거죠.
수진님도 구속.
초반, 초반에 기각됐다가 두 번째 됐죠.
네, 두 번째에 찾아오겠다 그랬는데 정말 찾아왔다. 고향의 납골당 가서 실제적으로 훼손을 했다. 이런 걸 좀 강력하게 좀 어필을 해야 되는데 판사님을 만나서 어필할 수도 없고 음. 저는 그냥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음. 어필을 했죠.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 우리 법 체계의 아주 큰 함정 일 번이 피해자들이 수사 재판 절차에서 엄청나게 소외되고 있어요. 도대체 어떻게 나에 대해서 알아내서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건지를 피해자도 잘 몰라요. 피해자한테 안 알려줘요. 개인정보래. 근데 가해자는요, 재판 받을 때 수사기록 전체를 증거기 때문에 다 복사해서 볼 수 있어요. 피해자가 진술을 가해자가 나쁜 놈입니다. 처벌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그거 다 복사해서 보거든요. 순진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뭔가 판사님 만나서 어필해야 되는데 어 이거 어떻게 하지? 가 된 거죠. 근데 이게 가능합니다. 사실은. 판사가 구속되는 당사자랑 얘기하는 절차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피해자가 나가실 수 있어요. 신청하면 피해자 말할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피해자가 재판 절차 진술권이라는 게 있어요. 법원에 내가 나가서 판사님한테 말할 기회를 다오 이렇게 신청서를 쓰셔서 나가셔서 말씀하셨으면 좋겠어요. 판사님들이 가해자인 피고인 얼굴을 보는데 피해자는 종이에만 있는 거예요.
음.
기록에만. 그리고 피해자가 가해자 있는 데서 말씀 못 하시면 가해자 없이 말하게 해달라고 하면 요즘은 거기까지 다 해주시긴 하거든요. 모르셨죠?
네, 몰랐어요. 그런 안내를 어느 누구도 그 당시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경찰이 구속영장 신청할 때 아무도 안내해주지 않죠. 검사도 안내해주지 않고 뭐 시간과 상황이 안 되셔서 너무 어렵다면 편지라도 쓰셔서 경찰한테 주셔서 요거 구속 당일에 꼭 판사님한테 드려달라고 피해자의 그 당시 상황과 마음을 좀 잘 전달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음.
우린 남자의 변호사를 통해 어렵게 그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어, 저와는 다르게 공부도 잘 하시고 사교성도 좋으시고 학교에서도 몇 번 마주치고 호감 같은 게 생기다 보니까 더 막 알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그렇게 들어가고 싶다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남의 집에 들어온 거니까 되게 좀 막 뭐라고 해야 되지? 마음이 막 무섭고 두렵고 막 갑자기 좀 들뜨기도 하고 그래서 그 짓을 하고 도망치듯이 나왔거든요.
무섭고 두려웠다라는 건 이게 자기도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사실은 알고 있다는 거예요. 잘못을 하면 죄책감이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그런 거보단 오히려 들뜬 마음이 들었다는 건 즐겁고 좀 쾌락이 있었다는 거거든요. 어, 피해자가 이걸 혹시 알았을 때 얘가 좀 싫어하지 않을까, 무서워하지 않을까, 이런 피해자에 대한 감정이나 피해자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고 기본적으로 이런 스토커 가해자분들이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질문 중에 스토킹은 정신병이라고 생각하신다는 의견이 있었거든요.
스토킹이라는 어떤 진단명은 사실은 없고요. 누가 스토킹은 병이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건 마치 살인은 병이다 이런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사람이 나를 좀 좋아한다? 아니 혹은 저 사람과 내가 사귀고 있다라고 이런 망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저희는 색정망상이라고 하는데 누가 봐도 현실 검증력이 떨어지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도 사실은 스토킹을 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는 이런 분들은 굉장히 소수입니다. 뭐 스토킹 가해자분들 보면 현실적으로 판단하고 오히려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지능지수도 아마 높을 가능성도 크고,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은 병으로 보기는 어렵고 치료의 영역도 아니고 이거는 저는 처벌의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신당역 살인 사건 가해자가 범행 당일에 정신과 방문해가지고 심신미약 그런 주장을 했었거든요.
예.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현실을 판단하는 능력이 현저히 저하되는 경우에만 인정을 하거든요.
현실 검증 능력이 떨어진다는 정도가 어느 정도 떨어지는 거냐면 사람과 물건을 구분하지 못하는 정도, 실제로.
음. 똥을 먹는 <laughs> 정도, 어, 자기 똥을 먹는 정도. 이거 실제 있었던 일이거든요.
음.
뭐 그 정도가 <laughs> 아니면은 사실은 현실 검증력이라는 게 그렇게 어, 떨어지다고 볼 수가 없어요.
갑자기 범죄를 저지르고 내가 오늘 병원 가서 진료를 받았으니까 심신미약 주장해야지 그러면 형량이 높아집니다. <laughs> 실제로는.
그의 설명대로 첫 번째 범행이 정말 충동적으로 일어난 한 번의 실수였다면 그는 어떻게 지민 씨가 이사한 집까지 찾아내 또다시 범행을 이어간 걸까?
제가 범행을 저질렀다는 게 피해자가 말을 해서 학교도 다 알게 되고 다른 공부라도 해보자 하고 독서실을 잡았거든요. 근데 또 보게 됐습니다. 피해자를 그 독서실에서. 그 당시엔 정말 그런 우연이라는 그런 거에 제가 충동적으로 아 뭔가 또 따라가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좀 이제 늦게까지 기다렸거든요. 나중에 비밀번호를 또 알고 싶어져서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는데
아, 너무 이렇게 집요하고 생각을 많이 하는구나. <laughs> 어, 저런 경우 어떻게 당해요?
뭐 저랑 좀 비슷하고 저도 좀 궁금한 게 어떻게 번호를 알았는지. 근데 뭐
어떻게 살고 있는지 보고 싶었어요. 뭐 침대에는 안 앉아봤고요. 바닥에 앉아보고 보기도 하고 창밖 풍경도 좀 이렇게 보기도 하고 집안에 있는 것 자체가 좋았다고 할까요?
그냥 그 집안에 있는 것이 좋아서 자신도 모르게 범행을 이어갔다는 남자. 더 큰 문제는
저희가 이제 기간제 교사를 한다든지 시간 강사 이런 거를 한다든지 학교에서 일하고 싶을 때 성범죄 의무를 가서 떼야 돼요. 근데 이 사람이 성적인 목적을 가지고 이 볼에 정액을 뿌리긴 했지만 이건 성범죄가 아니에요.
이게 성범죄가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성범죄는 이제 기본적으로 추행행위와 간음행위만 성범죄입니다. 추행은 성적 자기결정권을 침해하는 신체적 침해 행위예요. 저 사람은 성적인 목적으로 한 행위고 피해자 입장에는 굉장히 성적 불쾌감이 높은 피해인데 신체 침해는 없는 거예요. 뉴스에 엄청 많았던 회사 동료 텀블러나 물컵에 이렇게 정액 같은 거 넣는 거. 근데 이게 다 벌금형이어가지고.
근데 뭐 텀블러 해봤자 뭐 비싸봤자 뭐 몇만 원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만 원 상당의 컵을 망가뜨리는 행위여가지고 다 벌금입니다. 심지어는 뭣도 있냐면 피해자 방에 있는 휴지로 닦고 그 휴지를 던져놨는데 이거 처벌할 게 없으니까 그 휴지 한 장을 재물손괴로 처벌한 사건도 있어요. 수사기관 입장에서도 처벌해주고는 싶은데 처벌할 방법은 없고, 그래서 성적 목적으로 물건을 갖다 놓는 행위 를 처벌하자.
음.
이제 입법안이 몇 개 올라갔는데 다 통과가 안 돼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논의가 좀 돼서 뭔가 법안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내 인생을 뒤흔든 그 남자가 어떻게 자신과 같은 교사가 될 수 있을까? 지민 씨는 이해되지 않습니다.
모든 걸 의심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저걸 저렇게 뒀나? 이걸 이렇게 뒀나? 그래서 저도 모르게 강박증이 생겨서 밖에 나갔는데도 하루에도 몇 번씩 집으로 돌아가서 확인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홈카메라를 설치했는데 그래도 못 믿겠는 거예요. 이 홈카메라가 정말로 뭐 잠깐 꺼졌을 때 들어오면 어떡하지?
얼굴도 모르는 남자에게 매일같이 미행을 당했습니다. 그 남자는 내 전화번호도 우리 집도 비밀번호까지도 모든 걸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내 공간에 수시로 찾아와 욕망을 채운 남자. 어째서 그 사람을 이토록 자유롭게 하나요? 지민 씨는 수천 번을 되물었지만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두 분은 트라우마나 이런 거 혹시 없으셨나요?
저는 치과 출퇴근할 때 젊은 남자가 보이면은 일단 무섭고요. 핸드폰을 항상 일일이를 맞춰갖고 통화 버튼 누를 준비하고 스마트워치도 차고 누를 준비하고 치과 들어오는 이제 환자분들 다 예약한 사람만 이름 확인하고 벨 누르고 들어오게 하고 폐업해야 될까까지도 생각했는데 환자분들이 있으니까 기존의 환자들한테만 주소 알려주고 이사갈 생각도 하고 있고.
선생님 이사 따로 가실 계획은 없으신가요?
어, 저는 아직은 월세가 주변이 많이 오르고 인테리어도 많이 투자해가지고 이수진 원장님 말씀하시는 뭐 감정들 당연히 다 느끼실 거예요. 스토킹 피해자 당하신 분들은 불안하고 뭐 누가 계속 볼 것 같고 위축되고 뭐 불면증 있는 거는 당연하고, 근데 이런 감정만 또 있는 게 아니라 막 자책을 한다고 해야 되나? 제 사건의 스토킹 가해자도 아마 유튜브 구독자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아, 내가 괜히 유튜브를 했다. 내가 뭐 좀 너무 나대서 이런 일을 자초했다. 평상시에는 안 했을 만한 자책을 하고 죄책감도 느끼고 스스로에 대해서 좀 화도 나고 계속 생각에 꼬리를 꼬리를 물어요.
모든 범죄 피해자들이 자꾸 자책을 하세요. 그게 옆에서 볼 때 되게 안타까워요. 그리고 스토킹이 정말 별게 아닌 것처럼 사람들이 얘기를 하거든요.
저도 이 사건 터지니까 얼굴 봤냐? 예쁘냐? 연예인이네, 막 스토커도 있고 인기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제도적인 부분이나 사회적인 인식도 같이 좀 개선이 돼야 피해자가 죄책감을 안 느끼고 오픈했을 때 그런 시선들이 일부라도 있으면 사실은 그거 자체가 진짜 이 차 가해고 스트레스가 되거든요.
아, 너무 싫어. 아, 나 너무 스트레스 받아, 진짜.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출근길에 나선 이은총 씨는 집 앞에서 기다리던 전 남자친구 삼십 대 설모 씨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열흘에 한 명꼴이에요. 사귀었던 남자한테 살해당한 여성이 그렇게 많다는 얘기예요?
이게 안전이별이 그냥 있는 말이 아니에요.
정신과 의사들은 보통 확답이나 단호하게 얘기 안 하는데 데이트 폭력이나 뭐 가정 폭력은 저는 그건 절대 고칠 수 없다.